아침 만나. 그리스도의 희생의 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우리의 대리자요 보증인이 되시는 그리스도께 우리 모두의 죄가 놓여져 있다. 우리를 율법의 정죄에서 구속하시려고 그분은 범죄자로 헤아림을 받으셨다. 완전한 증오심으로 죄를 미워하심으로 주님께서는 온 세상의 죄들을 당신의 영혼으로 끌어들이셨다. 죄가 없으신 분으로서 죄의 형벌을 담당하셨다. 결백하신 분으로서 죄인들의 대치물로 당신 자신을 바치셨다. 모든 죄에 대한 범죄의식이 그 놀라운 무게를 가지고 세상의 구세주의 거룩하신 영혼을 압박하였다. 아담의 모든 아들과 딸들이 가진 악한 생각, 악한 말, 악한 행동은 당신 자신께 징벌을 요구하였는데, 이는 주님께서 인간의 대치물이 되신 까닭이다. 보라, 광야의 예수, 겟세마네 동산의 예수, 십자가상의 예수를 흠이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죄의 짐을 몸소 지셨다. 하나님과 일체이신 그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두려운 간격을 그의 마음 가운데 절실히 느끼셨다. 이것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고민의 부르짖음을 그의 입술에서 나오게 한 것이다. 죄의 무거운 짐, 죄의 무서운 흉악성과 죄로 인하여 하나님에게서 끊어지게 됨을 느끼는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의 심장을 터지게 하였다. 베드로는 너희가 구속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한 것이 아니요 라고 말한다. 아, 만일 은이나 금으로 인간의 구원을 살 수 있었다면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고 말씀하신 분께서 그 일을 얼마나 쉽게 성취할 수 있었겠는가. 그러나 죄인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의 보배로운 피로서만 구속될 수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모든 보물을 이 세상에 부어주심으로써, 즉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하늘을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각 사람의 의지와 애정과 지능과 심령을 다 사셨다.